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마우이섬 드라이빙을 한번 좀 즐겨보기 위해서 오늘 구독자분들과 함께 드라이빙을 한번. 아이씨! 어, 좀, 좀 다른가요? 천문대 가면?
다릅니다. 이 고점에 서는 거랑 저점에 서는 거랑 많이 달라요.
어, 고점 저점 하니까 제 빠그러진 비트코인이 생각이 나면서 갑자기 우울해지네요. 자, 고점 저점 금지.
아이,
금지요.
<laughs>
<laughs> 자, 저, 저는 좀 안 될 것 같고 우리 구독자들 궁금해할 수도 있으니까 좀 뛰어, 뛰어 들어봐 주세요. <laughs>
아, 안 되겠네, 이거.
아! 자, 이제 구독하자. 아! 자, 아유, 분화구를 계속 보다 보, 보다가 지금 해가 지금 들렸는데 빨리 천문대 빨리, 우리 좀 빠르게 갑시다. 미국에는 그랜드 캐년도 보면은 뭐 철조망 이런 게 없습니다. 오히려 자연을 그대로 보존하고, 그죠? 그 자연을 구경하러 가서 뭐 조심, 개인이 조심해야지요. 그 자연에다가 펜스 치고 울타리 두르고, 어, 낙석 조심 이런 거 안 합니다. 외국 형님들은. 어, 천조국 형님들은 그런 거 아닙니다. 지금 저기 용암도 하나도 안 막아놓은 거 보세요. 뭐 갔다가 폭발하면 그냥 다 죽는 거지 뭐. <laughs> 야, 역시 아메리칸 스타일. 야, 그나저나 여러분 여기 뭐 약간 번외로 약간 아키나 힐, 다운힐 드리프트 하기 굉장히 좋은, 좋은 도로 같네.
또 자동차 이 더크루 모터페스트 이 못 같은 핸들링을 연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코스 중 하나입니다.
아, <laughs> 그런가요? 자, 천문대 들어갑시다. 오, 야, 천문대가, 이, 야, 이거 꽤 디테일하게 구현돼 있네. 뭐 천문대에 왔는데 뭐 <laughs> 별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저 앞에 일출만 이제 보이네요. 와, 그래도 예쁩니다. 아름답습니다. 그죠? 어, 듀피님 혹시 뭐 여기 그 지난번에 와보셨을 때 이렇게 뭐 포토 스팟 같은 거 혹시 포토 스팟 없나요 여기? 이런데 오면 원래 여행이나 드라이빙하고 무슨 뭐 다 해보면은 남는 건 사진이랑 뭐 영상 이런 게 다 뭐 물론 기억으로도 남지만,
여기 나무 있는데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역시 듀피님이 약간 좀 그런 업계 종사자라서 그런지 딱 이 스팟을 보는 눈이 딱 있네요. 그죠? 아, 좋습니다. 와, 근데 이거 호수, 호수인가요?
아, 저희가 아까 건너왔던 그 바다가일 거예요.
아, 바다.
네.
자, 그럼 일단 그 천문대도 일단 뭐 왔고, 덕철님 혹시 뭐 이 뭐 지도 한번 좀 열어, 우리 지도 한번 열어서 다음 목적지 한번 하나만 더 오늘 일단 가보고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
그나마 제일 큰 관광지가 여기 화산하고 저, 네, 저기, 네, 그 두 개거든요.
이야오 호수?
여기도 진짜 이뻐요.
자, 이쪽, 이쪽입니다. 덕실, 덕실, 덕철.
어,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거야? 자, 두 분 앞, 앞, 앞장서서 가시지요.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투, 투, 투브로, 투브로 운전 실력 하시니까. 자, 내 스피드스타 다 더러워지고 있다. 야, 여러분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죠? 아, 좋습니다. 야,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함께 또 화산도 보고 노을도 보고 그죠? 일출도 보고, 아, 즐겁습니다. 더크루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그죠? 달리는 맛이 있습니다. 아, 여기 또 관광지 표지판도 있네요. 화산 그거라고. 어!
오, 조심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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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죽을 뻔했다. 야, 뭐 뉴스에 나올 뻔했대, 방금. 어? 야, 근데 덕철님 뒤를 다 보고 계신가 보네요.
네, 계속 보고 있죠.
야, 역시 모터페스트 더크루, 더크루 좀, 와, 여러분 안개가 그치고, 야, 오른쪽에, 와, 와, 여러분 이게 뭐 모터페스트가 맵이 작다 작다 우리가 뭐 하지만은 이게 사실 더크루 투의 미국 대륙에 비해서 이제 작다는 거지.
음.
야, 진짜 이게 말이 안 되죠, 그죠? 야, 차기작들이 이게 피해를 보는 또 그런 또 아이러니한 상황이 또 생기게 되네요. 머드길일 때는 어, 기어를, 기어 단수를 높여서 이렇게 천천히 이제 휠스핀 없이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일 단이나 이 단에서 막 밟아 제끼면은 어, 땅속으로 파고드는 어, 경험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 스스로 무덤을 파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거든요. 아, 여러분 보세요. 이 아름답게 펼쳐진, 아, 저 앞에 마우이 대교도 또 보이고 우리가 왔죠, 그죠? 아, 여러분 어제 저희가 밤에 보던 그 또 분화구의 또, 어, 그 느낌과는 또 다른 아침 오전의 마우이 섬의, 그죠? 이 풍경을 또 다른 느낌의 또 마우이 섬을 보고 계십니다. 자, 덕철님 잘 가고 계시죠, 앞에?
아우, 잘 가고 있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예, 여기 폭포, 폭포.
어, 폭포! 어, 폭포, 폭포! 자, 자, 덕철, 스탑! 유, 안전하게 유턴해서 오시면 됩니다.
예예.
와, 폭포가 있다고? 어디? 우와! 우와, 주라기 공원! 우와, 주라기 공원 촬영지인가? 장사하시는 분들도 또 많네요. 기념품도 또 팔고. 뭐 살만한 거 있나? 두 분 뭐 기념품 살 거 있나요? 있으면은 뭐 제가 좀 사드릴게요.
서핑보드?
어, 서핑보드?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서핑보드 그 차에 실을 데 없어서 못 갖고 가요. 택배 안 갑니다.
<laughs>
와, 여기 목걸이 요거 한 개씩 하실래요? 우리 커플 목걸이 하실래요?
어딨어요? 커플, 예?
그러니까 우정 목걸이. <laughs> 아, 오해하지 마세요.
어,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laughs> 자, 쭈피님, 덕철님, 여기 지금 올라가서 폭포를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올라가 볼까요? 아, 너무 예쁜데요?
우와, 너무 아름다운데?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폭포가 이렇게 펼쳐져 있고 연꽃이 있나? 이거 부서지나? 연꽃? 오씨!
오, 예.
논란, 투브로 논란. 아, 좋습니다. 야, 여러분 정말 아름답네요. 어, 요 밑에도 뭐가 있는데? 덕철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우리.
내가 밑에서 보는 건 이거 같은데. 와, 여기, 와, 여기, 여기가 포토스팟이네.
어. 여기가 진짜 그건데요?
어, 여긴 진짜, 진짜 딱 포토스팟이네. 아, 아, 비 온다. 아, 저, 아, 이게 큰일 났다. 이게 비 오네. 아, 일단, 뭐, 저, 투피님, 그, 덕철님, 그, 뭐지? 그 비도 많이 오고, 제가 오픈카라서 좀 부담스럽네요. 일단 잠깐 정차를 하고, 요 프루트주스 가게 저 밑에서 좀 비 좀 피하고, 음료수 한잔하고 그렇게 가시죠. 어제 모텔비 제가 냈고, 저 생명보험, 여행자 보험도 저 투피님 했으니까 덕철님이 음료수는 사시지요?
아유, 제가 사겠습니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망고 바나나 믹스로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생유!
사장님, 저 망고 바나나랑 예, 그쪽 예, 그거 그거 주세요.
이게 뭐 없나 이거? 계속 비 올려나? 어, 좋네요.
예.
아, 좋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 어, 덕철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 비 그쳤는데 바로 출발합시다. 호수 비가 그쳤으니까 라오레이크 바로 보러 갈게요. 덕철님, 투피님, 타이어가 지금 빗길이라서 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아, 비가 내려서 그런지 더 청량감이 느껴집니다. 와, 여러분 앞에, 야, 여기는 약간 중국의 무슨 무슨 그런 그런 약간 느낌 나는, 와, 계곡이 있고요. 그죠? 와, 와, 여러분 여기가 바로 라오레이크입니다. 와, 장난 없네. 야, 이게 그네가 이 호수 방향으로 있으니까 이게 남자친구 연인끼리 오면 이렇게 인생샷도 찍어주고 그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죠? 듀피님이랑 덕철님도 여기 여자친구.
음.
<laughs> 우후후후후후후후후후. 야! 어, 와! 자, 여러분 뭐 어쨌든 지금 보시면 와, 여기 야, 호수가 엄청 아름답게 와 꾸며져 있네요. 이게 어떻게 뭔가 여기 원래 분화구였는데 물이 이렇게 고이면서 폭포수가 이렇게 쌓이면서 이렇게 뭐 호수가 된 건지, 저 상단은 와, 저는 또 높은 다리도 있고요. 그죠? 어, 저 위에도 한번 올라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저기도 뭔가 보이네요. 저기는 포토스팟인 것 같고, 저 위에서 또 라오 호수가 아름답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요런 또 호수에다가 또 캠핑 의자 딱 깔아놓고, 그죠? 또 이렇게 또 호수를 또 즐길 수 있게 돼 있네요. 자, 정말 좋네요. 그죠? 좋습니다.
두통, 치통, 생리통에.
더크루 네, 여러분, 아, 오늘 그 우리 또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모터페스트 신규 추가 섬인 마우이 섬의 화산 지역과 그리고 또 라오 호수를 한번 즐겨보았습니다. 뭐 또 추가적인 관광지 정보가 이제 확인되는 대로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마우이 섬과 그리고 모터페스트에 있는 하와이를 즐겨볼 수 있도록 하고요. 투브로와 함께 이렇게 구독자 드라이빙 여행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투브로 유튜브 채널 카페 회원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투바 감사합니다. 생유! 자, 빵빵 빵빵 빵빵. 자, 투바 감사합니다. 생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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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차는 왜 자꾸 이렇게 메가리 없냐 이거.